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블라디보스톡에서 있었던 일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어, 배로 블라디보스톡에 아주 늦은 시각에 거의 아홉 시 넘어서 어, 도착을 했습니다.
음,
숙소 사장님과 함께 아르바트 거리로 갔는데 아, 짐을 내려놓고 다들 너무 배가 고팠어요. 사실 점심 때 뽀글이를 먹은 거 외에는 뭐 먹은 게 거의 없었거든요. 사장님께 근처 배고픔을 면할 수 있는 식당을 물어봤는데 어, 현지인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있다는 수프라라는 식당을 추천을 해주셨어요. 사람들이 대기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 앞에서 앉아서 기다리는데 갑자기 뭐 양손 가득이 잔을 들고 오세요. 거기서는 기다리는 분들한테는 맥주나 차가 무한정 공짜래요. <laughs> 그래서 아, 맥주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너무 감사하게 잘 마셨습니다. 맥주 품질도 굉장히 좋아요.
음.
약간 수제 맥주 호가든 같은 느낌인데 아마 기다리면서 한 네 잔은 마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가서 이제 식사를 주문을 했는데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그리고 약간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느낌으로 생일이 있는 사람들에게 직원들이 막 아끼며 요란한 코스튬을 입고 가서 축하해주고 노래해주고 굉장히 시끄럽고 활발한 분위기였거든요. 근데 러시아 식당에서는 되게 흔치 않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러시아 식당에서는 조용한 분위기에서 사람들이 식사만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수프라 식당은 조지아 옛 그루지아 식당이라고 하고요.
굉장히 분위기 좋았고 가격도 적당하고 러시아 친구들도 그 식당을 추천하더라고요. 블라디보스톡에 도착한 것은 토요일 밤이었고요. 통상 차량의 세관 통관은 근무일 기준으로 오 일 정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차량 내의 짐들을 이삿짐으로 신고를 했기 때문에 근무일 기준으로 짧게는 열흘, 경우에 따라서는 보름 이상 걸릴 수 있다. 그렇게 안내를 받았고요. 그래서 열흘 이상의 블라디보스톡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블라디보스톡에서 저희가 묵은 숙소는 슈퍼스타라는 게스트하우스인데요.
음.
굉장히 좋은 인연으로 알게 돼서 묵었습니다. 위치도 아르바트 거리 바로 앞이라 편하고 근처에 마트도 있고 또 밤에 걸어 다닐 정도로 너무 치안이 좋아요. 안전하고요. 화려하고 예쁜 불빛으로 걸어 다니기 너무 예쁜 거리예요. 낮에는 정말 장르별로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버스킹을 하고 저희 숙소는 육 인용 도미토리였는데 다른 손님이 없어서 저희 둘이 그 방을 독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음.
방에는 에어컨, 이케아 침대, 그리고 침대마다 콘센트와 취침 등이 다 있어요. 정말 주인이 얼마나 세심하게 세팅을 했는지 알 수 있더라고요. 화장실과 샤워 시설은 공용이었는데 사실 여행자에게는 시설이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 거죠. 크게 불편 없이 잘 사용했습니다.
주방에는 식재료만 가져오면 조리가 가능하게 다 시설이 구비되어 있고요. 어, 냉장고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열흘 이상 머무는 저희에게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쓸 수 있었던 것도 커다란 장점이었어요. 다이닝 테이블이 너무 넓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희는 그곳에서 식사도 하고 교재도 하고 작업도 하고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는 그곳에서 촬영도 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토요일 주말 밤에 그 바로 뒤쪽에 나이트클럽이 있어요. 저음의 둥둥둥 하는 사운드가 좀 늦게까지 나가지고 그거는 조금 단점일 수 있는데 그날 저희가 너무 피곤해서 아, 소리가 들리네 그리고 그냥 기절했어요. <laughs>
<laughs> 사장님이 그 한국인 손님을 거의 이 년 만에 받으셔가지고 저희한테 진짜 잘해주셨어요.
사장님 입맛이 완전 믿을만해요. 이 식당 맛있다. 거기에서는 이 메뉴를 시켜라. 이런 얘기를 해주신 거는 그대로 하면 정말 실패하는 일이 없고 그 인스턴트 식품 뭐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패스트푸드. <laughs> 근데 케이에프씨랑 버거킹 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웠지만 믿고 안 갔습니다. 위치도 시설도 또 가격도 너무 좋은 숙소인데 사장님이 이제 코로나와 또 그간의 많은 사건들로 인해서 많이 지치셔서 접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는 그 숙소와 그 사장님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다른 여행객들도 그 만나기를 바라는데 농담처럼 말씀하시지만 접는다고 할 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음.
저희 부부와 방바닥 티비 부부와 함께 사장님께서 많은 시간을 보내셨어요. 짜장면도 해주시고 탕수육도 해주시고 또 저희한테는 라면도 끓여주셨는데 아, 솔직히 제가 먹은 라면 중에 제일로 맛있었습니다.
장 사장님의 제안으로 블라디보스톡을 걸어서 현지 가이드를 해주셨어요. 구한말과 일제시대에 이곳 블라디보스톡에서 있었던 어, 한국의 역사적인 그런 사실들, 그리고 이곳에 이주해서 살던 한인들의 이야기들을 걸어다니면서 보고 듣고 할 수 있었는데 정말 우리가 알지 못했던 그런 역사들이 있었다는 것이 굉장히 인상 깊고 흥미롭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시베리아 횡단 열차가 출발하는 곳이 블라디보스톡이래요. 역에 갔는데 사람들이 환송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타고 온 이스턴 드림호도 볼 수 있었습니다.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동안 북한 식당에 가봤어요. 대표적인 북한 식당이 평양관이 있고 고려관이 있습니다. 가격 비싸지 않았고요. 음식 종류가 엄청나게 다양해요. 그리고 맛있었습니다. 장 사장님과 함께 가니까 아, 어떤 음식을 시켜야 될지 저희가 고민 안 해도 됐고요. 물론 마무리는 평양냉면이었죠.
나중에 카우치 친구인 표트론의 집을 갔는데 바로 그 북한 식당 건너편이 그의 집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어, 우리 저녁을 어, 한국 음식, 사실은 북한 음식이지만 대접을 하고 싶다고 해서 같이 식당에 갔는데 음, 장 사장님이랑 갔을 때랑은 달리 어떤 되게 좁은 밀실 같은 그런 자리로 안내를 했고, 하필 바로 옆자리에 어마하게 시끄러운 중국 사람들이 밥을 먹고 있었어요. 왜 여기에 안내를 하나? 그리고 그 서빙해 주시는 종업원분 표정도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았고, 그리고 저희가 식사를 마친 다음 계산을 하기 위해서 벨을 눌렀는데 한참 동안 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벨이 고장났나? 그리고 탄이 가가지고 계산을 하라고 했는데 아니래요. 와가지고 계산한다고 다시 자리를 가 있으라고 했고, 돌아와서 또 한참 동안 기다렸는데도 안 오고 굉장히 좀 어, 이거 불친절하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뭘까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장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그곳이 북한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남한 손님들이 오면은 불편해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는 어, 상상도 못했어요. 그냥 어, 남한 손님들이 오면 많이 팔아주니까 좋아하겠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북한 식당에 가게 되면 좀 너무 남한 사람인 거 티 안 내고 그냥 그 음식을 즐겁게 맛있게 먹고 또 조용히 이렇게 오면 될 것 같아요. 사장님 추천으로 시내의 고급 호텔 레스토랑에 가서 제대로 킹크랩을 먹었습니다. 가격은 좀 셌어요. 하지만 한국에서 먹는 가격보다는 아무래도 저렴한 편이었고, 정말 평생에 이렇게 배불리 킹크랩을 먹을 수 없겠다 싶게 온 입안에 게살을 가득 우물우물 씹으면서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킹크랩뿐만 아니라 뭐 가지 요리며 다른 전채 요리들도 매우 훌륭했습니다.
러시아에서 킹크랩을 먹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킹크랩 요리 방법은 찌는 게 다이기 때문에 굳이 호텔을 안 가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호텔은 가장 좋은 식재료를 확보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값이 좀 나가더라도 호텔 식당을 이용한 것이고요. 킹크랩 외에도 뭐 다양한 요리들을 맛볼 수 있어서 뭐 가격을 떠나서 평생 잊지 못할 좋은 식사 기억이 될 것 같아요. 블라디보스톡을 떠나기 바로 전날 저녁 식사로 장 사장님의 안내로 대중교통을 타고 샤슬릭을 먹으러 갔습니다. 저희가 대중교통 탈 일이 없을 텐데 버스를 탄 경험도 너무 좋았고, 이 현지 가이드가 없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바짝 긴장하고 여행을 제대로 즐길 수가 없는데, 현지 사장님과 동행하니까 모든 것이 <laughs> 너무 수월하고 좋았어요.
음. 음. 찾아간 샤슬릭집은 내부 인테리어도 뭐 그렇게 화려하거나 그렇지 않고 굉장히 소박한 식당이었는데 안쪽에 벌써 한때의 러시아 어르신들이 이렇게 진을 치고 계시더라고요. 분위기가 굉장히 우리나라 뭐 동네 식당 같은 느낌? 음, 또 알아서 다 좋은 거로 주문을 해주셔서 저희는 진짜 먹기만 했는데 현지인들만 온다는 장점 너무 좋았고요. 아, 이게 정통 러시아식 샤슬릭이구나. 아주 즐겁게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맛있는 식사를 사주신 장 사장님 고마워요.
말이 안 통하는 나라를 여행하는 거는 사실, 음, 쉽지 않아요. 게다가 안전에 대한 두려움까지 있으면 여행을 즐기는 건 불가능하죠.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동안 말이 안 통하는 러시아에서 어떻게 우리가 여행을 즐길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고, 블라디보스톡을 떠나면 대략 한 한 달 정도를 우리 두 사람이 서로를 의존하면서 다녀야 되기 때문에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자동차 운전면허 공증받기. 이것은 반드시 해야 될 사항은 아니었는데 만약에 사태에 대비해서 했던 것이고요. 틴코프 카드를 만들었어요. 틴코프 계좌에 현금을 입금을 하고 그 카드를 체크카드처럼 사용을 하면 그 결제 내역과 잔액이 스마트폰의 앱으로 떠서 확인할 수 있어요. 매번 뭐 지폐와 동전 하느라고 고생 안 해도 되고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장 보는 법과 식당에서 주문하는 법, 기본적인 것들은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집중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러시아의 시스템은 몇 그램당 얼마라고 써 있고요. 그리고 그 가격표에 특히 과일이나 채소들은 번호가 있는데 내가 원하는 만큼 비닐봉지에 담아서 무게 다는 곳에 올려놓고 그 가격판에 있는 번호를 거기다가 입력해요. 그러면 그 해당 과일과 채소의 무게를 달아서 조그만 스티커가 주르륵 나오거든요. 그걸 붙여서 계산대로 가져가면 됩니다.
과일들 대부분 맛있었고요. 수박이 지나치게 싸다고 놀라지 마세요. 수박 가격표는 킬로그램 가격입니다. <laughs> 현지 유심칩을 구입했습니다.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다른 통신사 걸로 개통을 했어요. 비용은 한 달에 한 사십 기가바이트 정도 데이터를 사용하는 상품이 사백 루블, 만 원이 채 안 되죠. 물론 말이 안 통하는 데서 구입하는 게 쉽지는 않았으나 유심 구입은 여러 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녀보니까 시내에서는 문제가 없는데 시 외곽에서는 하나는 되고 하나는 주파수를 못 잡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 다른 통신사 거를 개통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환전하는 장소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저희가 한 곳은 숙소에서 가까운 환전소였어요. 시설도 깨끗하고 보안성도 좋고 길거리에서 호객행위하는 환전 아주머니도 있는데 그냥 안전하게 <laughs> 환전소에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달러와 유로 그리고 약간의 위안을 가지고 있었는데 유로는 어차피 유럽을 갈 거니까 환전하지 않았고 달러랑 약간의 위안 다 환전이 가능했습니다. 가방 속 깊숙이 있던 원화를 꺼내 가지고 환전을 했는데 상당히 좋은 가격으로 루블을 살 수 있었어요. 러시아에서 루블을 출금하기 위해서 에이티엠을 여러 곳을 방문을 했는데 비자 마스터가 안 되는 거는 알고 있었고 중국계 카드사인 유니온페이 하나은행 길한통 카드를 저희는 준비를 했거든요.
출금이 되는 은행을 찾기 위해서 대여섯 군데 이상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여기도 안 되네, 저기도 안 되네. 그런데 알고 보니 은행이 문제가 아니라 저희가 그 카드에 게, 연결된 계좌에 충분한 돈을 넣지 않은 게 문제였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길에서 인터넷 뱅킹으로 그 계좌로 송금을 하고 다시 시도를 해보니까 드디어 현금을 인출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그 다섯 개, 여섯 군데 인출이 안 됐던 이유가 꼭 잔액 문제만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모든 은행에서 출금이 가능한 건 아닌 것 같다. 숙소의 사장님이 저희와 방바닥 티비 부부를 소집해가지고 생존 러시아어 강의를 해줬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가르치면서 это сколько?
음.
가솔린은 벤진이에요. 디젤은 ДТ예요, ДТ.
됐대.
예, тридцать 리터, 삼십 리터.
오십 리터 주세요.
예, пятьдесят литров, пожалуйста.
다음엔 블라디보스톡에서 만난 카우치 서핑 친구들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